오늘은 에, 우리 신학생한테 합동예장총신 에, 유튜브 티비에 에, 올리는 것하고 어, 유튜브에 보면 또 우리코스 티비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유튜브 티비에 올라가는 것, 이걸 동시에 올리겠습니다. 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제 이 묵상 중에 이런 에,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항상 소수가 다수를 유익하게 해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다수는 집단이 형성이 되고 조직화되기 때문에 소수를 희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소수가 항상 사회를 개혁하고 사회를 이롭게 하고 부강하게 합니다. 이거는 종교를 떠나서 일반 사회도 똑같습니다. 작금의 정치 상황을 보면은 국회의원이 삼백 명이 된다 해도 그 삼백 명은 제가 생각할 때 대부분이 유능하거나 국민을 생각하거나 국민의 유익과 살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뭉친 집단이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기들끼리 죽이기 위해서 심지어 그 아들, 딸까지도 캐고 캐는, 그래서 아주 그냥 망가지게 만드는 그러한 곳이 정치판이라고 했을 때 이걸 보면은 삼백 명이라는 이 숫자는 다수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전체 국민 오천만 명이 대표로 뽑아서 보내준 것이기 때문에 소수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소수는 다수의 이익과 공동선을 위해서, 공동정의를 위해서 싸워야 되고 사회를 개혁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진보나 보수의 가치가 합쳐져 있는 것이지 진보 따로 보수 따로 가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온전히 국회의원이라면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한다는 것을 잘 명심해야 되는데, 안타까운 게 너무 많고 국민들을 유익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스트레스만 줍니다. 한 사건이 끝나가고 아물며, 아물만 하면은 또 다른 사건을 터뜨려서, 터뜨려서 국민들을 스트레스 상태로 몰아갑니다. 그래서 빨리 죽게 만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소수는 언제나 다수의 유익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를 가지고 그 역사를 한번 되돌아보면은 일 세기 때에 예수가 죽고 열두 사도가 다 죽고 마지막 살아남은 것이 사도 요한입니다. 그 요한까지 다 죽고 나서 그 다음에 제일 대 교부, 이 대 교부 이렇게 교부로 이어지다가 이제는 이제 천주교가 어, 세워지게 됩니다. 거기까지 가기 전에 에, 기독교의 십 대 박해라는 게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지배받고 정복당해서 살던 에, 이스라엘, 그 중에서도 기독교인들은 엄청난 큰 박해를 당했습니다. 이걸 일컬어 십 대 박해라고 하는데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비로소 박해가 끝나고 국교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 전까지, 삼백십삼 년 전까지 소수가 혁명을 일으킨 것이 기독교입니다. 소수가 순교를 하고 피뿌림을 당한 터 위에서 세워졌기 때문에 이 기독교 뿌리는 아주 역사가 깊습니다. 순교 후 피 흘림 속에서 세워진 것이 교회입니다. 근데 그 정신이 지금은 다 없어졌어요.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소수인 기독교인들, 그때 로마의 전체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기독교인들이 로마 전체를 시끄럽게 했지 않습니까? 변혁을 이루게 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거, 그 소수의 기독교인들이 전염병에 걸린 로마 시민들을 얼싸안고 닦아주고 싸매주고 그러다가 같이 걸립니다. 전염병에. 그래서 죽어가면서도 이웃들을 보살피는 그런 힘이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쉽게 전파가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그때 당시에 소수의 기독교인들이 오늘날 다수의 기독교인들을 만들어낸 잉태하게 된 씨앗이 되었던 것입니다. 언제나 소수는 다수를 유익하게 해주고 결과적으로는 다수를 이깁니다. 소수가 다수를 이기는 것은 공동선이라는 것이 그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 공동선 또는 공동사랑 이것 때문에 소수가 다수를 이기는 것이지 무력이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입니다. 나폴레옹 황제가 죽기 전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나는 무력으로 전 세계를 지배했지만 기독교인들은 힘 하나 들이지 않고 무력이 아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말씀으로 전 세계를 휘어잡는지 모르겠다 하고 어, 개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가 기독교가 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내 이웃인가가 아니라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를 생각하십시오. 우리 코스 거래처 중에는 교인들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하는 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비유가 누가복음의 십 장이던가요? 거기에 나옵니다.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유대인 하나가 발가벗겨지고 목, 매로 맞고 강도당해서 그 좁은 길가에 쓰러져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레위인, 제사장, 율법학자, 뭐 별 사람들 다 그냥 구경만 하고 뭐 이렇게 뺑 돌아서 그냥 지나갑니다. 쳐다보고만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하고 가장 원수가 됐던 사마리아인 하나가 지나가다가 그걸 보고 포도주로 상처를 씻어주고 오일 발라서 그 자리에 잘 아물게 해준 다음에 근처 여관에 데리고 가서 좀 잘 보살펴 달라 부탁하고 갖고 있는 돈을 줍니다. 여관 주인에게. 그리고 내가 어디 갔다 오면서 드릴 테니까 부족한 건 그때 다시 돈을 줄 테니 잘 살려내고 보살펴 달라고 하고 갑니다. 그러면은 원수 중에 원수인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살리는 장면입니다. 그 유대인은 살려준 그 사마리아인은 역, 적과 적, 즉 원수끼리입니다. 근데 사마리아인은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를 날마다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나가다 보니까 쓰러져 죽어가네요. 오늘날 이십일 세기 같은 노숙자 같은 경우를 말하, 말하겠죠. <clears throat> 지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왜? 내가 그 사람의 이웃이기 때문에.
그런데 레위인, 율법학자, 제사장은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장 상위층의 계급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누가 내 이웃인가, 즉 나를 위해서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 아니냐, 누가 내 이웃인가를 찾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비참하게 죽어가고 강도당한 자기 동족이고 그런 사람이 쓰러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 하나가 그 사람을 살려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평소에 내가 누구 이웃인가를 생각한다면은 공동선을 위해서 모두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가 다 내 이웃이라고 생각한다면 오늘날 정치권도 참으로 어, 온전해질 것이고 국가도 바로 서게 될 것이고 국민들 피곤하게 하거나 짜증나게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본이 문제입니다. 인간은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를 생각하고 사업도 하시고 정치도 하시고 목회도 하시고 기독교도 믿고 교회 활동도 하신다든지 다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코스 사업하시는 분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를 생각하면서 사업하신다면 복이 굴러 들어옵니다. 당연히 그 지역에서 소문이 날 것이고 돈이 들어와요. 돈은 벌려고 노력하면 도망갑니다. 그런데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 하고 그 지역에서 오픈합니다. 사업을, 우리 사업을. 그럼 오시는 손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분은 다 여러분의 이웃이지 않습니까? 또 그분뿐만 아니라 그 지역, 그 밑에 있는 사람, 아래에 있는 사람, 그 사업의 주위, 주위에 있는 사람들, 그게 다 내 이웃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잘 보살피고 그 사람들하고 친밀하게 교제를 나눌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다면 그 돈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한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사업 성공이라는 것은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를 생각하고 내가 누구에게 유익을 줄 것인가, 이걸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요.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들, 신학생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 이것만 생각하신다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대단한 복을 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큰 홍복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정치권에게 제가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물론 정치권하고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사업하는 사람이든 믿는 신앙인이든 목사가 됐든 누가 됐든 절대 정치권하고 근접하지 마십시오. 정치권하고 너무 멀어질 필요는 없지만 너무 가까워지면은 목회도 엉망되고 사업도 엉망됩니다. 절대 성공 못합니다. 모든 면에서 좀 물러서서 제삼자의 눈으로 정치권을 바라보고 균형 감각을 잘 갖추셔서 아무리 시끄럽게 떠들어댄다 하더라도, 나에게 아무리 심한 정치권이 스트레스를 준다 하더라도 뒤로 물러서 버리십시오. 거기에 끼어들어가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사업도 성공하고 하나님이 보살펴서 목회도 자연스럽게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나는 항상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여러분들을 훈계할 뜻은 없습니다. 제가 판단하고 제가 생각한 것을 말씀드릴 뿐입니다. 그랬을 때 공감이 간다면은, 그랬을 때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내가 말한 그대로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사업이든 목회든 다 그래야 하나님이 번창하고 번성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주위를 돌아보고 조그마한 것에서 놓치지 마십시오. 작은 것이 큰 것이 되는 것이지 큰 것이 작은 것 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수억을 주면서 사업을 하라고 합니다. 그 돈이 아버지한테, 부모한테서 나온 돈이든 친구한테 또는 국가로부터 융자받은 돈이 됐든지 간에 큰 돈을 지금 갖고 있어서 내가 사업을 한다고 합시다. 그 큰 돈으로 아주 조그맣게 만들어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사업하는 사람 중에는 작은 돈, 돈이 없어요. 근데 아주 작은 돈 하나, 어, 종잣돈 조금 가지고 큰 돈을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어디서 오느냐? 인생 칠십을 살아보니 어디서 오는 것인가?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에서 오더라는 것입니다. 적은 돈으로 큰 돈 만든 사람은 항상 주위의 이웃을 돌아봅니다. 그럼 그 이웃이 돈을 물어다 주어요. 그 이웃이 돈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큰 돈을 아주 그냥 쫄딱 망할 정도로 말아먹는 사람, 일 년, 이 년도 안 돼서 그 수억, 수십억이나 되는 돈을 날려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가 내 이웃인가, 누가 나를 도와줄 것인가, 내가 누구를 돕는다는 게 생각도 없어요. 나는 누구를 이용해서 그 돈을 더 뺏어 먹어볼 것인가, 누구를 또 사기치고 더 큰 돈을 만들 것인가, 어? 이런 생각은 누가 내 이웃인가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 관점을 가진 세계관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오는 못된 습성입니다. 절대 성공 못합니다. 앞으로 오는 세대가 됐든 현재가 됐든 과거가 됐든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를 보고 살피는 사람, 그리고 보살펴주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서 그 사람들과 같이 지내는 사람한테는 그 사람이 돈을 물어다 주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그리고 교회 같으면은 그런 교인들이 많을수록 예수 믿으라 말 안 해도 교회 와요. 전도 노력 안 해도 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 이것만 잘 기억하십시오. 이랬을 때 사업도 성공하고 목회도 번창하게 됩니다. 양떼는 그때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양떼는 보살펴 줘야만 목동, 목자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보살피지 않으면은 기생충에 걸리고 질병에 걸리고 먹지 못해서 반드시 죽어버립니다. 요새 코로나십구 이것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일, 이 년에 끝나는 이 질병이 절대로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코로나십구는 십 년이 갈 수도 있습니다. 또 이십 년, 어? 그러다 또 다른 또 전염병이 들이닥칠 수도 있습니다. 항상 대비하면서 사십시오. 대비하면서. 거기에 가장 보조제가 되는 게 일반 전염병뿐 아니라 일반 감기, 몸살도 마찬가지고, 어? 바이러스로 인한 모든 면역력을 키워줘서 이겨내게 보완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린 것이 건미당입니다. 이 건미당은 바이러스 반드시 이겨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심하면은 잠잘 때 이렇게 세 번, 네 번 요즘 같은 때에는 꼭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전염병을 속에서 여러분이나 내가 건강한 모습으로 자꾸 만나야만이 어느 정도는 이제 잠재워지겠죠. 노력하니까 국가는 국가대로. 잠재워졌을 때 경제활동이 이제 활발해지면 그때 가서 내가 건강을 어, 심할 때 건강이 나빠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심할 때. 근데 코로나가 참 심할 때 건강부터 생각해서 건미당을 꼭 드십시오. 그리고 셀젤 큰 걸로 하나 구입해서 전신을 바르고 어, 가까운 샵에 간다든지 어디 저 어, 한증막에 가서라도 어, 전신에 바르고 일주일에 두세 번 반드시 한증을 하십시오. 건미당 먹으면서. 그리고 암이라든지 혈액에 염증이 있다든지 이런 사람 보조제로서, 보조제로서 도움이 되는 것은 완미당입니다. 그 다음에 힘이 없다든지 에너지가 떨어졌다든지 뼈나 근골격이 약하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정미당을 꼭 드십시오. 이래서 코로나가 한창일 때 건강을 지켜내십시오. 그러면 코로나가 어느 정도는 잠재워질 때가 있어요. 완벽하게 백 퍼센트 없어질 수는 없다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경제가 상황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지금 음, 코로나 이 점 오 단계가 지금 이 단계로 지금 완화됐지 않습니까? 이렇듯이. 그러면 다시 활기찬 경제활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돈을 벌든 사업을 하든 목회를 하든 모든 면에서 여러분이나 나는 불안할 때 건강을 유지한 사람만이 그 불안이 어느 정도 사라졌을 때 굳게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이럴수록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